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아들을 주셨는데요. 그의 이름을 기묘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어, 신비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신비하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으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 그 작품을 어떻게 누리셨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나의 기묘자이시구나. 이것을 무엇으로 누리셨습니까? 나 자신을 보면서 야, 정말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이구나. 이것을 무엇으로 느끼셨습니까? 저는 예배로 누렸습니다. 늘 드리는 예배, 또 듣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기묘하여서 그 말씀이 또 살아 역사해서 늘 듣는 말씀인데요. 또 다르게 제 마음속에 담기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니까 제 생각, 마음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인도해 가시더라고요. 늘 듣는 복음인데 그 복음이 또 놀라운 복음으로 제 가슴에 부딪히게 하셔서 제 영혼을 살리시더라고요. 예배를 통해서 아, 진짜 내가 막 은혜 잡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놀라운 작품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또 들어도 다르게 나에게 역사하는구나. 그거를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우리의 존재가 언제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임을 알게 하냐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한다고 느껴질 때, 그때 내가 놀라운 작품됨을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난 한 주간 나의 열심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을 보라 말씀하셨는데, 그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을 보기 위해 기도를 도전하라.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가지고 교역자 수양회 갔을 때도 기도라는 게 제 가슴에 부딪히게 하시고, 또 수원 캠프에 갔을 때도 또 기도보다 앞서가지 말라는 메시지가 계속 마음에 부딪히면서, 야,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계속 기도에 대한 메시지가 똑같이 제 가슴 속에 부딪힐 때 그게 가장 은혜가 되고, 그 메시지 붙잡고 기도할 때 가장 힘이 나는 것을 볼 때, 아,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느끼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묘하신 하나님을 체험하실 때요, 우리 인생에 막 놀라운 기적, 변화, 응답, 이것을 가지고 기묘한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기묘자이시구나, 이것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할 때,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감탄이 날 수밖에 없는 응답들을 몰고 오십니다. 아, 저는 설립 감사 예배를 두고 기도를 하면서 어, 한 칠십 명에서 백 명 그 사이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 열심으로 역사하셔서 사람이 백이십, 제가 느끼기에 한 백삼십 명 정도, 어, 손님들이 오시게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기도를 하게 하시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특별히 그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 어디이냐? 바로 전북노회 분들입니다. 전북노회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서른 분이 넘게 오시고, 또 중직자분들이 한 열다섯 분 정도 오시고, 그거를 보면서 야, 어떻게 우리 교회가 가장 많이 기도를 쌓았던 것, 안양에서도 오고 인천에서도 오고 여수에서도 오고 또 알티에스 동기들도 오고 또 주변 지인들도 오는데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요, 전북노회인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기도를 쌓은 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그거를 확인하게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야, 진짜 하나님이 놀랍게도 역사하시는구나. 전에는 이 교회가 전북노회와 함께가 되질 않아가지고 그 노회에서 바라봤을 때 이 교회를 형편없는 교회로, 자기들밖에 모르는 교회로, 늘 흐름 타지 않는 교회로, 그렇게 뭔가 지역에 어, 은근히 왕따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흐름에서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키셔서 이 복음이 놀라운 복음 되게 하셔서요, 그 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노회와 함께 가지 못하게 했던 그 모든 흑암의 세력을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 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모든 흑암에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셔서 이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정말 개인을 넘어서 교회가 놀라운 복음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묘자가 되셨구나. 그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가 그러한 응답을 받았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의 현장에서도요, 똑같이 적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전체를 이렇게 인도해 가셨다면 나에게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뤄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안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쓸 때 하나님께서 형편없는 나의 인생, 늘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보다 바로 내가 머리 굴리고 바로 내가 선택하고 바로 내가 행동하고 수를 쓰고 사람 찾아가는 그러한 형편없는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쓸 때 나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는 그 고통의 흑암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셔서 내게 주신 복음이 놀라운 복음 되게 하옵소서 하고 정말로 나 자신에게 이 복음이 놀라운 복음으로 부딪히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요, 내게 살아 역사할 때, 이 복음이 나에게 자꾸 쌓일 때요, 우리도 모르게 누구를 찾아가게 되냐? 모사 되신 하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내 안에 형편없는 그 인생, 형편없는 작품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근본이 뒤바뀔 때, 그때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작고 사소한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에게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의 상담을 받는 것입니다. 모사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상담자이시며 우리의 조언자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었던 이사야 구 장 말씀을 쭉 읽었을 때요, 무엇이 나타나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찾아오길 원하십니다. 자꾸 방법을 찾고 자꾸 인본주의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찾아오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때 흑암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빛을 주셔서 그 빛을 쫓아갈 때 사망의 그늘진 땅에 빛이 비춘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흑암이 있고 우리의 마음에 답답한 것이 있고 우리 마음에 어두운 것이 있다면 이것 가지고 누구를 찾아가시냐? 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찾아갈 때 하나님께서 무엇 하시냐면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조언을 듣고 하나님께 상담받고 그리스도를 찾아가기만 할 뿐인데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성하게 축복하시고 주 앞에서 즐거워하는 자들로 은혜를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성하게 하셔서 무엇하게 하시냐? 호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그 응답들을 몰고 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리기 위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셨습니다. 그 이름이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시라. 이 능력을 가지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큰 빛이시며 이분과 함께할 때 흑암이 없어지며 이분과 함께할 때 고통에서 해방받으며 이분과 함께할 때 저와 여러분을 창성하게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무엇 하시냐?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하나님의 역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무궁무진한 능력입니다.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운다 말씀하셨습니다. 늘 문제 오면 흔들리고, 사람이 이 말하면 저 말하면 흔들리고, 쉽게 상처받아서 주저앉고 삐지고 시험 들었던 우리의 인생 속에 한 아기, 한 아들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실 때 우리의 영혼 속에 군림하셔서 우리를 굳게 세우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굳게 세우고 내가 나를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흔들리지 않는 존재로, 내가 나를 놀라운 작품으로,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감탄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려고 발버둥을 치는 것이 아니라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정사와 평강의 더함을, 또한 정의와 공로로 그것을 보존해 나가십니다. 언제부터요? 지금 이후로 영원히 이것을 이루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에 새겨질 때 무엇이 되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작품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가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말씀을 내가 막 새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히 하나님께서 내 가슴에 새기신 말씀을 보존하실 것이다. 나는 이것을 믿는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금 만군의 여호와 열심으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고 아멘 할 때, 그것을 내 마음에 담을 때, 그때부터 모든 응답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셔서 저희 교회가 설립 감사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워가고 계십니다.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해 그냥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은 호남복음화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더욱더 우리 교회를 통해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제자로 삼는 전환점의 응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누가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호남을 복음화해 가시고 세계복음화, 후대복음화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영적 상태입니다. 이사야 구 장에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받게 되는 응답, 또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그리스도에 대해 모든 것을 설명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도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그것을 내 것으로 완전히 새기지 않으면 또다시 무너지는 흐름을 또 타야 합니다. 예배를 드려도 여전히 불신앙하고, 예배를 드려도 여전히 내 생각하고, 여전히 인본주의 쓰고, 여전히 내 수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흐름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머리를 자르고 꼬리를 자르고 가지를 자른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고 자기 자신의 팔을 물어 뜯을 만큼, 또 형제지간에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스스로 무너지도록 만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 무슨 응답을 받으셔야 되냐면요, 하나님, 내 안에 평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십니다. 당신을 내 인생의 왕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 좌정하시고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도 모르게 치고 들어오는 불신앙과 내 기준과 내 방법들이 오늘 또다시 듣는 복음의 말씀 앞에 완전히 무릎 꿇게 해주시옵시고, 이 복음이 놀라운 복음으로, 살아 역사하는 복음으로 내 가슴에 역사하는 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시고, 정말 우리 안에 평강의 왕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주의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을 보며, 그것을 보며 내가 먼저 감탄하는, 내가 먼저 감사하는 그러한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기묘자 되심을 다른 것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늘 드리는 예배, 늘 듣는 말씀, 그 말씀이 다시 또 내게 살아 역사하는 그러한 예배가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임을 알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이 나의 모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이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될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호남세계 후대복음화를 이뤄가는 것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티산 선교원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정말로 칠천 전문 지도자를 세우는 미래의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군산 네개 대학 현장에 마약 중독 예방 동아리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오늘 드리는 담임 목사 위임식 및 설립 감사 예배를 통해 교회가 전환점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러하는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